부동산 공부하면 누구나 백만장자가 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네잎클로버입니다.
인버스 기본 개념은 여기저기 많이 나와 있으니 생략하겠습니다. 인버스 두 배 사는 방법과 주의사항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냥 증권 계좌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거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곱버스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미리 본 영상을 따라서 절차를 진행하셔야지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거래를 하기 위한 절차가 빨라도 일 일은 소요됩니다. 그러니 코스피는 떨어지는데 지켜보기만 하고 제때 못 사서 시작부터 손해만 볼 수 있습니다. 영상 특성상 하나하나 설명함에 따라 보이는 장면이 많아서 그렇지 실제로는 간단합니다. 누구나 금방 따라하니 편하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입니다. 금융투자교육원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사이트는 금융투자교육원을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계입니다. 회원가입하는 과정에서 별표 부분만 꼭 입력 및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입력하든 거래랑 아무 상관없으니 급하신 분들은 아무 것이나 체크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외 회원가입에 필요한 절차들은 누구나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 생략하겠습니다. 삼 단계입니다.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강의명은 한눈에 알아보는 레버리지 이티피 가이드입니다. 강의를 듣는데 삼천 원이 필요합니다. 삼천 원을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비용이 발생하니 당황하지 마시고요. 강의는 약 한 시간 정도이며 마우스로 뛰어넘기 안됩니다. 실제로 한 시간 정도 틀어놔야 됩니다. 시청 과정에서 컴퓨터로 다른 업무 봐도 괜찮습니다. 서두에는 좀 재미없고 중간 부분부터 들으면 꽤 재밌는 정보들도 간간히 나옵니다. 사 단계입니다. 수료증과 영수증을 스샷하시고 개인 컴퓨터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금융투자교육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수증은 삼천 원을 결제한 대금을 표시하는 것이고 수료증 위에 제 땡땡땡땡땡땡호 라고 해서 숫자 열네 자리가 보이실 겁니다. 왼쪽 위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교육 이수 번호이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화면부터 진행되는 과정에서 교육 이수 번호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오면 본 열네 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단계입니다. 저는 케이비국민증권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나 방법은 증권사별로 거의 동일합니다. 케이비엠에이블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요. 검색화면에서 레버리지라고 검색하시면 총 세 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선 레버리지 블라블라에서 끝에 교육 등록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른쪽 화면처럼 나옵니다. 종합위탁계좌의 자기 계좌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단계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거래 화면에서 파생 또는 이티에프라고 검색하셔서 파생 이티에프, 이티엔 거래에 들어가셔서 절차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칠 단계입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면 각 관련 지점에서 확인을 하고 순차적으로 승인을 해줍니다. 급하신 분들은 해당 증권사에 전화하셔서 급하다고 승인을 바로 해달라고 전화하면 조금 더 빨리 처리를 해줍니다. 그러나 승인 시간이 조금 더 빠를 뿐 큰 차이는 없습니다.
팔 단계입니다. 검색 화면에서 레버리지라고 다시 검색을 해줍니다. 그 다음 첫 번째로 보이는 끝에 거래 등록을 클릭해줍니다. 마찬가지로 화면에서 보이는 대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끝입니다. 단계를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그렇지 교육 듣기, 교육 등록, 거래 등록, 지점 승인, 레버리지 거래 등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계좌에 일천만 원 이상이 있어야 거래가 가능합니다. 상세한 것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번입니다. 투자 성향은 반드시 공격 투자형 이상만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성향 미만으로 되어 있는 분들은 투자 성향을 바꾸시고 거래가 가능하십니다. 전 이것저것 체크하다 보니 초고위험 투자형입니다. 큰 의미는 없고 초고위험형 투자가 나와야 어떤 상품이든 빠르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끝으로 반드시 확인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한번 돈을 잃어버리면 잃어버린 만큼 다시 올라도 원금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 시 두 배니까 사십이 하락한 육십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십 퍼센트 상승 시 두 배라 하더라도 이십사 원이 올라서 팔십사 원이 됩니다. 즉 똑같이 이십 퍼센트 빠지고 그만큼 회복되어도 원금 회복이 배로 어렵습니다. 즉 기초자산 회복되어도 곱버스는 회복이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시장 방향성에 확신이 있을 때 단기간 투자에 좋습니다. 장기 투자 시 기초자산과 괴리가 생기니 상시로 변동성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 시장 하락이 장기화로 될 것 같으면 마찬가지로 배로 오르는 원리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지수는 한번 변화하면 좀처럼 변하지 않습니다. 지수는 개별 주식과는 다르게 한번 구간을 형성하면 좀처럼 변하지 않습니다. 오 년 변화 기준으로 코스피를 보시겠습니다. 지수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대내외 요인이 크게 변하지 않는 이상 큰 변동 없이 박스권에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가 이천에서 이천이백 구간에서 오랜 기간 머물고 삼천에서 삼천이백 구간에서 오래 머뭅니다. 그러니 흐름을 잘못하면 어쩌면 영영 원금을 회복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경제 상승을 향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코스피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곱버스는 떨어진 상태로 영영 회복하지 못하는 거죠. 정리하자면 흐름을 잘못하면 영영 원금을 못 찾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숨에 돈을 배로 벌 수도 있어서 주로 단기 투자에 유용합니다. 부동산과 주식은 상승과 하락이 반복합니다. 그러니 올해든 내년에든 하락장은 또 옵니다. 그 시기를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언제까지 떨어질지 언제까지 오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십 년 후에 본 오늘은 저점이라는 점입니다. 조금이라도 내 집 마련에 그리고 주식에 흔들리는 것이 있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바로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잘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치주 투자 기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 채널에 어떤 부동산을 사야 하는지, 부동산 전망은 어떤지, 주식 추천 종목 등 다양하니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복은 나눌수록 배가 되어 돌아오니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